이 과정에서 착 잘 붙느냐가 정말 핵심 기술인데요. 몰딩, 걸레받이, 아트 월, 문, 문, 래퍼처럼 얘기해도 끝도 없어요. 종류 굉장히 많아요. 잘못 고르면 망합니다. 제가 지금 골라드리니까 진짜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 선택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테리어 조아입니다. 인테리어 커뮤니티 글을 종종 보는데요. 요즘에 가장 사람들이 많이 크게 하는 고민이 인테리어 필름과 벽지, 어떤 거 고를까? 그게 가장 큰 고민이에요. 큰 베이스가 되기도 하고 안 어울렸을 경우에 망칠 수 있는 가장 큰 요소거든요. 필름 어떤 게 좋을까요? 다 선택에 관한 것들이에요. 왜냐면 시중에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인테리어 필름과 도배지가 있어요. 특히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고민이고 업체에 가서 선택하시는 분도 고민이고 고민이 진짜 많은데요. 집을 사랑하는 유저분들을 위해서 예림과 저 조아가 인테리어 필름 A부터 Z까지 그리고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디님 댁은 벽지로 되어 있나요? 도장으로 되어 있나요? 어떤 마감재로 되어 있나요?
저희 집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그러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 벽지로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한국의 집들이 건설사가 최초에 지어질 때 뭘로 되어 있죠?
벽지.
벽지로 되어 있죠. 왜냐하면 벽지가 가성비 짱이다, 갑이다 하고 볼 수 있어요. 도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마감을 하냐면 석고보드를 우선 두 장을 마감을 합니다. 덮어주고 그런 다음에 퍼티라는 것을 면을 고르게 고르게 해줘요. 그런 다음에 샌딩으로 이걸 한번 갈아줘요. 다른 곳에 피-, 칠이 붙지 않게 또 보양도 해야 되고요. 칠도 한 번 하는 게 아니고 두세 번 칠을 해야 됩니다. 손이 여러 번 가요. 근데 도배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도배 우리 할 때 어떻게 하죠? 초배지 한 번, 그리고 그냥 기본 원래 마감하는 벽지 두 번 정도 작업을 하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도장에서 하는 퍼티 작업까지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아파트 기준으로 따졌을 때 도배는 삼백만 원대 정도? 도장은 구백만 원 이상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이 금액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도장의 느낌을 내고 싶은데 너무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요즘에는 도배지에서 페인트 느낌이 나는 벽지가 개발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늘의 컨텐츠의 주인공 필름. 필름 같은 경우에는 벽지와 내구성이 훨씬 더 우수해요. 다양한 질감을 구성하는 자재라고 볼 수 있으면 돼요. 일정한 단위로 롤로 구성되는 거는 도배지와 똑같고요. 그리고 뒷면에 접착제가 있는 게 다른 점이에요. 그래서 시공이 훨씬 더 간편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시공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다양해요. 문, 문틀, 몰딩, 그리고 어, 가구 이런 리폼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상업 공간에 옛날에 많이 사용되는 자재였는데요. 주거 공간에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핫한 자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벽지와 필름 중에 그럼 어떤 것을 먼저 고르는 게 좋을까요?
화이트, 그레이, 아이보리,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기본의 컬러 있잖아요. 벽지만큼 필름도 많이 출시되고 있어요. 그래서 벽지는 사실 재질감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고르시고 거기에 맞춰서 필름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우드 같은 경우에는 우드의 톤이 필름이 훨씬 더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필름을 먼저 선택한 다음에 벽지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이거를 말로만 설명드리면 이해가 어려우니까 제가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필름이 조연의 역할을 잘하고 있는데요. 여기 사진에 보면 어, 필름이 어디에 쓰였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여기 벽과 벽과 천정 사이에 몰딩에 필름이 다 사용되었습니다. 기본의 바닥과 벽 사이에 걸레받이에도 다 사용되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 아, 이게 일체감이 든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지금 문틀 부분과 문짝 부분에 다 필름이 사용되었어요. 지금 벽과 거의 차이가 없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도장은 비싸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다고 하잖아요. 그 고급스러운 주는 느낌이 포인트가 뭐냐면 어, 넓어 보이고 이음새가 별로 없어 보인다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런 느낌을 내려고 하면 통일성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도어와 몰딩, 문틀에 예림의 에이치피 오이가 사용되었고요. 벽지 같은 경우에는 개나리 벽지 오칠일육공 다시 이십팔이 사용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거는 다른 회사의 재질인데 지금 거의 통일성 있게 보이잖아요. 그리고 필름이 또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곳이 현관문인데요. 기존의 현관문이 굉장히 낡았거나 보기 싫거나 할 경우에 필름으로 리폼하면 아주 깜쪽같이 인테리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저희 집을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필름을 조연으로도 주연으로도 사용했어요. 기본적으로 컬러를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면 완전한 화이트가 아니에요. 아이보리 계열을 하는데요. 어, 아이보리 계열을 쓴 이유는 기본의 포인트가 우드 컬러인데 이게 새하얀 컬러가 약간 좀 맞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엘에스 베스티의 팔이오삼구 다시 사를 사용했고 예림의 슈퍼매트 캐시미어로 문틀과 벽지, 몰딩 이런 부분을 다 맞춰줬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컬러가 아이보리 톤으로 은은하게 따스한 분위기를 주고 싶었어요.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사례처럼 인테리어에서 가장 여러 곳에 활용하는 것이 필름인데요. 몰딩, 걸레받이, 아트 월, 문, 문, 래퍼처럼 얘기해도 끝도 없어요. 그래서 집안 곳곳에 사용되는 필수적인 자재예요. 그래서 인테리어 시공에서 진짜 빠진 적이 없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좀 따져봐야 할 거, 체크해야 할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친환경적이냐. 점착제가 붙어있는 만큼 사실 본드에 대한 독성에 대한 기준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임 필름 같은 경우에는 인체에 해로운 중금속, 납, 카드뮴, 수은, 유가크롬, 아, 굉장하죠. 이런 것들이 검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곰팡이.
곰팡이 진짜 너무 싫잖아요. 항곰팡이, 항균 기능까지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가 또 따져볼 거는 이거 진짜 중요해요. 하자 발생이 적냐. 필름에서 가장 빈번하게 발생되는 하자가 뭐냐면 들뜨는 거예요. 들뜸 현상인데요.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휴대폰 액정에 필름에 붙이는 거 생각보다 어렵잖아요. 기포 없이. 이 과정에서 착 잘 붙느냐가 정말 핵심 기술인데요. 저희가 실제로 필름 시공하시는 분들 얘기를 잘 들어보면은 예림의 하임 필름이 하자율이 훨씬 적어졌고 부착하기 더 쉬워졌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살펴봤거든요. 에어존의 라인이 더 촘촘하고 공기구멍이 더 잘 빠져나갈 수 있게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영상 시작에 소개시켜드린 것처럼 사실 벽지나 필름 종류 굉장히 많아요. 잘못 고르면 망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골라드리니까 진짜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 선택하세요. 첫 번째는 화이트입니다. 이 벽지 같은 경우에는 신한의 리빙 칠공이오칠 다시 일 번 Real Sand White고요. 가장 많이 사랑받는 벽지 중에 한 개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어울리는 거는 하임의 에이치 이사공삼 소프트 화이트입니다. 두 가지 컬러가 미세하게 화이트 다를 수 있는데 얘는 톤이 딱 들어맞아요. 그냥 선택하시면 됩니다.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사랑받아왔고 지금도 사랑받고 앞으로도 사랑받을 컬러입니다. 왜냐하면 넓어 보이고 공연 공간, 거실, 주방 모든 곳에 사용할 수 있고요. 방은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이것들 넓어 보이기 때문에 화이트 컬러 요 두 가지 조합 기억해 주세요. 이번에는 화이트에 이어서 베스트셀러 아이보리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요즘에 사실 아이보리 컬러 많이 선호하세요. 왜냐하면 따스한 느낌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지금 이 벽지 굉장히 핫합니다. 엘엑스의 디아망이라는 벽지예요. 페인트 느낌을 가장, 질감을 가장 잘 표현한 벽지거든요. 이 벽지와 가장 잘 어울리는 필름 조합 두 가지 추천드릴게요. 하임의 베스트셀러라고 볼 수 있어요. 에이치에스 공공이 유백 컬러입니다. 사실 이 컬러는 화이트로도 많이 사용되는데요. 미세하게 아이보리 빛이 돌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에스 공공사 크림 화이트입니다. 말 그대로 얘는 약간 크림빛이 도는 화이트예요. 그래서 이 컬러 두 가지에서 미세한 질감 차이와 색상 차이 있으니까 실제로 보시고 더 선호하는 컬러 하시면 되는데 둘 다 실패 확률 없습니다. 이번에는 베이지 컬러 설명드릴 건데요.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 이거 저희 집에 했던 벽지예요. 엘에스 베스티 팔이오삼구 다시 사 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흰색의 컬러, 그러니까 베이지 톤이랑 훨씬 더 가까운데요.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매트 캐시미어 에이치에스엠 공삼 번입니다. 이거 진짜 매트한 질감으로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이 사공사 스킨 컬러예요. 질감이 약간 살아있는데요. 요 두 가지를 조합한다고 하면은 베이지 톤의 따스한 느낌의 인테리어를 완성시킬 수 있어요. 모래 컬러, 연한 나무까지 이런 색깔을 봤을 때 사람들이 안정감을 느끼거든요. 우리가 너무 화이트 이런 것보다는 이런 침실과 같이 안정감을 느끼는 공간에는 이런 컬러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화이트, 베이지, 아이보리가 베스트 컬러라고 하면 사실 이거는 개인의 취향 차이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노란 계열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선택하는 것이 그레이 톤입니다. 그래서 이런 pale gray 톤과 차콜, 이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요. Pale gray 같은 경우에 전반적으로 공용 컬러에 잘 어울립니다. 도회적인 느낌을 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엘에스 베스티 벽지의 팔이오삼구 다시 공오 번이고요. 그리고 예림의 pale gray 컬러입니다. 요 두 가지 조합도 해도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그리고 반면에 조금 짙은 컬러, 차콜 컬러, 우리 약간 좀 더 세련된 느낌 주려고 하면 더 블랙에 가까운 컬러로 할 수 있는데요. 이 벽지 같은 경우에는 신한 리빙의 칠공이사칠 다시 사 하운드 블랙이란 컬러입니다. 블랙에 거의 가까워요. 그래서 여기에서 같이 어울리는 컬러는 예림의 차콜 컬러입니다. 이걸 시공해 놓으면 짙은 그레이, 블랙 거의 이제 차이가 없을 정도로 보이는데, 이 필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벽지와 잘 어울리는데요. 주방 가구를 조금 시크하게 리폼하고 싶을 때 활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보통은 이제 컬러 인테리어를 하고 싶은데 사실 난색 계열, 우리 막 빨간색, 주황색 이런 걸로 좀 하지 않잖아요. 근데 하고 싶을 때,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가장 많이 하는 컬러가 블루와 그린입니다. 블루 같은 경우에는 개나리의 칠칠이구일 다시 십일 미드나잇 블루 애비뉴예요. 이 벽지를 활용했고요. 필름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 블루라고 해서 실제로 보면 굉장히 세련된 로얄 블루의 톤이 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매치시키시면은 집에 포인트 방, 취미방 이런데 특히 남성분들의 그 게임방에 하시면 굉장히 좋은 컬러예요. 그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싱그러운 느낌도 주기 때문에 컬러에 안정된 선택지일 수 있어요. 여기서 사용된 컬러는 신한 스케치의 일오공칠오 다시 십이 무화 카키 그린이에요. 약간 좀 톤 다운된 그린 컬러고요. 저 이 컬러 너무 사랑해요. 예림의 어반 카키입니다. 요 두 가지 선택지, 방이나 발코니 공간이나 이렇게 리폼하고 싶을 때 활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인테리어 필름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지금 샅샅하게 살펴봤는데요. 정말 안 쓰이는 곳 없는 필름이잖아요. 근데 이걸 주연으로, 조연으로 정말 잘 활용하면은 인테리어 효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좋은 아이템입니다. 예림과 함께 다음에 또 이런 좋은 콘텐츠 들고 찾아올 거니까 뭐 궁금해요? 아니면 이런 게 고민이에요? 이게 해결이 되지 않아요? 이런 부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좋은 이야기, 좋은 콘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